조금씩은 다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돼지띠와 토끼띠들은 좋지는 않으셨다.
음, 음.
전체적인 거로 했을 때. 응. 띠하고 나이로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어, 제가 삼재여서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네.
굳이 이십육 년도에 이제 복삼재와 악삼재를 한번 구분해보자.
음, 네.
음, 요 취지로 이십육 년도 복삼재, 악삼재.
네. 네. 어, 네. 어렵지만 일단 또 해볼게요.
어.
어, 복삼재. 먼저, 좋은 거 먼저 <laughs> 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복삼재 먼저 말씀드리자면 띠하고 나이로 말씀드릴게요.
음.
음, 스물세 살 계미생 양띠분들 복삼재.
오, 복삼재.
예, 나쁘지 않아요.
축하드립니다.
예, 아직 어려서 그런지 아직 나쁘지 않아요.
음,
훨씬 더 좋은 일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음.
그 다음으로는 또 복삼재를 찝자면 사십칠 세 양띠분들.
기미생 양띠.
네.
음.
그 다음으로는 이분들도 뭔가 상반기보다 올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부터 뭔가 자리 이동, 이런 변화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분들은 참 좋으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음.
그 다음으로 복삼재를 생각보다 양띠분들이 복삼재가 좀 많이 들어있으세요.
오.
네, 생각보다. 그래서 저는 복삼재로는 칠십일 세 을미생 양띠분들도, 네, 양띠분들 위주로 조금 참 복삼재가 많이 나오셔서 돼지띠분들, 토끼분들 조금 속상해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음.
오. 그렇다고 뭐 돼지띠 전체, 토끼띠 전체 악삼재는 아니잖아요.
어, 일단은
복은 아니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제가 유독 토끼띠하고 돼지띠 분들이 유독 자꾸 안 좋게 나오셔서 점사로도 음,
음. 그럼 악삼재를 또 이제 굳이 또 꼽아 볼게요, 선생님.
네, 악삼재를 또 굳이 꼽다면은 일단은 서른아홉 살 토끼분들,
음. 정묘생분들.
네, 그 다음 악삼재를 또 뽑자면 오십일 세 을묘생 토끼분들.
네. 요 두 토끼띠 분들은 어떤 악삼재예요, 선생님? 어떤 쪽으로 작용될까요?
일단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 구설부터 관재 조심해라.
아, 음.
네, 사람들 때문에 마음고생 꽤나 많이 하시겠어요.
음.
어, 그 다음으로 악삼재는 신해생 돼지띠 분들. 내가 자리 이동을 했어요, 예를 들어.
음. 음.
아니면 어딘가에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야 해.
음.
근데 그 부담감으로 인해서 내가 마음껏 내, 내 활동을 제대로 펼치지 못해요.
음.
음, 그래서 나쁘게 얘기하면 니 탓이야. 원망이 돌아와요.
음.
그리고 돈도 잃고요. 사람도 잃어요.
음. 음.
그래서 조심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전체적으로 돼지띠 분들, 토끼띠 분들은 건강과 돈, 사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인생 살면서 사실 건강, 사람, 돈 제일 중요하죠.
사람, 돈. 네, 그거 때문에 지금도 힘들다라고 나와요.
음.
음, 네,
선생님, 근데 보통 이제 눌삼재는 좀 가볍게 지나간다 이런 어르신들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막 우리 어머니 때 나이 이렇게 분들이 하는 말이 그래서 삼재, 눌삼재는 괜찮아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네. 음, 음, 괜찮은 듯한데 안 괜찮은 거죠.
음,
어, 그래서 악삼재와 뭐 복삼재를 조금 구분은 지어드렸는데 그래도 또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지금 벌써 내년이 시작이 되기도 전에 이제 내년 거 운세 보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봐드릴 때마다 아, 좀 힘들어요 이럴 때마다 많이 안타깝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래도 또 잘 되실 거예요 하고 이제 인사드리고 보내드리는데, 음, 삼재풀이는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말을 해드리는 분들이 계셔요.
음,
어, 가, 같은 띠, 같은 해이고 근데 생년월일이 다를 거 아니에요.
어, 네,
네, 제가 오십오 세 돼지라고 해도 어떤 분은 삼재풀이 안 하셔도 되겠네요. 괜찮겠네요. 올해 하반기부터는.
어,
이런 말을 드린 분이 계셨고 어떤 분 같은 경우는 꼭 하세요 제발.
음,
어, 생년월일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씩은 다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돼지띠와 토끼띠들은 좋지는 않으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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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균적으로.
전체적인 거로 했을 때. 응. 네, 평균적으로 그렇게 되셨어요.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